자, 오늘의 점심 메뉴는 뭔가요?
갈비탕, 유명한 맛집 갈비탕.
유명한 맛집 갈비탕.
네, 전주 왔으니까 어머님이랑 식사하려고.
어머니, 음.
응. 어머님 좋아하시는, 어머님 좋아하시겠지?
음. 새색시가 끓인 게 아니군요.
아유, 끓을 시간이 없어요.
어. 근데 외모는 새색, 새색시인데 <laughs> 새색시들은 원래 음식을 못해요.
끓을 시간이 없어요. 아, 그치. 이거 갈비탕 이거 <gasps> 몇 날 며칠 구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진 않고. 네.
그러진 않고.
어쨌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내가 평생 진짜 싫은 소리 한 번 안 하고 살았는데 앞으로도 안 하고 살 건데, 사람이 입이라고 하는 거하고 마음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응.
자기한테 싫은 소리 들었다고 내 머릿속에서 싫은 뭐 미움 막 이런 것을 생각을 한다거나 그걸 입 밖으로 낸다거나 하면은 내 안에 병이 쌓이지 결코 그게 좋은 것이 아니에요. 싫은 소리를 안 듣고는 살 수 없는데 안 하고는 살 수 있으니까 그것을 우리가 노력을 하면서 살아야지. 맛있게 먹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역시 어머니 김치는 최고야. 응.
그래서 이거 이, 이놈 먹대 이놈 먹 이거 맛 진짜 없다. 응?
진짜.
이놈이 없었으면 괜찮은데.
어떻게, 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그치?
참 신기해.
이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는데 해놓고 안 줄어.
음. 국물이 시원하다.
음. 뼈국물을 오래 우렸나 봐.
음, 국물이 맛있네.
국물을 맛있게 끓여. 이런 사람들 많이 응, 많이 넣고 삶아.
많이 넣고 삶으니까. 아, 진짜 덥다, 날씨 오늘.
아, 너무 좋아.
와, 한여름에도 이랬나? 기억이 안 나네.
여름에 이렇게 안 더웠어.
그래요?
어.
음.
그러니까 여름에는 오히려 비가 많이 왔어요.
음.
이렇게 쨍쨍한 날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시골에만 있으니까 모르지.
그러니까.
난 선풍기도 안 틀고 살았어.
아, 여기서도?
응.
여기 바람 잘 통하니까 뭐.
바람, 바람이 통한 게.
근데 높은 데 살면 그거 좋네, 시원해서. 음. 그 소뼈가 특정한 부위 말고는 값이 싸잖아.
응? 응. 응.
되게 많이 넣고 삶으니까 안 쓰는 것 같아.
그래.
근데 뼈가 다 똑같은 뼈인데 왜 딴 건 싸고 이건 비싸지? 갈비는?
갈비는?
음.
뼈에 붙은 살이잖아요. 더 맛있게 뼈에 붙은 살이 맛있다면서요?
그죠? 음, 다리뼈에 붙은 살은 맛없고 음, 갈비에 붙은 살만 맛있나?
어, 그런가 보지? 완전 있어 보이잖아. 자꾸 뜯으니까.
<laughs> 그쵸?
자꾸 뜯으.
다리뼈를 이렇게 자꾸 뜯을 수는 없잖아. 너무 큰 게.
음.
부침개 참 튈걸.
응?
부침개.
부침개? 아, 나 아침에 김밥 싸가지고 김밥을 갖다 그 항상
부침개 이모가 이모가 갖고 오고 또 거시기가 너 누나가 갖고 오고 그거 많이 해놨어.
음. 어, 다 비웠네?
왜요? 더 꺼내요?
응, 됐어. 항상 김밥 쌀 때 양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싸다가 싸다가 마지막에 마지막 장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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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모자라거나 밥이 남거나 해.
왜 또 더 되죠? 어? 더 돼요?
항상 그러더라고.
오늘 딱 맞지 않았어요?
아니 밥이 좀 남았어.
아, 그랬어?
그래가지고 마지막 김밥 쌀 때 밥을 좀 많이 놓고 쌌더니 <laughs> 김밥이 이만해졌어.
터져 터져 잘못하면 나는.
아니 내가 내가 김밥을 몇 년, 몇 년을 쌌는데 내가 터쳐.
근데 나 서울 서울 거시기 저 인터뷰인 거
안 터지게 잘 써요.
어, 어디에?
나오더라.
아, 봤어요.
아, 봤냐?
음, 음.
어디에?
서울서 병원에서.
그 병원.
아, 병원에 나와?
응.
그 이제 홍보하려고 수술 잘 된 케이스 해가지고.
응.
음,
엄청 잘 나왔던데요, 화면이?
그게 내 그게 내, 내가 잘했더라 말도.
어디서 봤어요?
그리고 막 엄청 젊게 나오셨어.
응.
그 도련님 보내주지 않았어? 너 어디서 봤는데?
어, 몰라.
너 어디서 봤지? 봤는데?
그거 보내줬어 천수가.
응.
음,
말도 그래도 가만가만 잘했대. 그게 나보고 거기서 그 그 간병인이 말, 말도 잘하시네.
음.
그래서
떨지도 않고?
어머니 말 잘해요?
어?
어머니 말 잘한다고.
뭐 잘해요. 말 못한다고 했지. 맨날 동네 사람들이 맨날 맨날 지난 지난 북이 촌말이라고 맨날.
그냥 무기 좀.
옛날에는 전국에서 제일 못 사는 동네가
응.
진안군, 북이면, 황금리.
북이면 수왕리, 한국이.
황금리. 이름은 제일 좋은데?
어, 이름 이름은 제일 좋은데 북이면이 황금리잖아. 근데 이름은 제일 좋은데 세상에서 지구상에서 제일 못 사는 동네였어요.
응, 응. 응, 진짜예요. 그냥
땅값도 땅값도 그 공시지가로 제일 싼 땅이 어, 황금리였었다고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 나오냐? 나오냐? 응, 응, 응. 근데 지금 몰랐지?
지금은 도시 근교에서 그만한 엄청 비싸.
최고야? 제일 비싸?
그게 그 우리 동창들 만나면 그 고생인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응, 응,
동창들 만나면.
음, 황금리에서 사셨던 거?
응, 응.
음,
황금리 그 하나 광수다고 있어.
응,
근데 거기 우리가 밥을 점심을 먹으면 도시락 안 싸오잖여.
응,
도시락 쌀 것이 뭐 없은 게, 얘 도시락이 없은 게 그냥 나가서 물을 먹 마시대 수돗물을.
응, 응,
응,
음, 진짜 그, 어, 얘기만 들었지.
응. 수돗물을 그렇게 먹고 그렇게 살았대. 근데 갖고 이제 전주로 이제 국민학교 졸업하고
음,
응,
졸업하고 이제 국민학교 졸업하고 이제 전주로 나왔는데 그 장사 그 하는 그 거, 신바람꾼, 예?
음, 음,
장사하는 데서 옷장사인가 하여튼 그래요.
응,
근데 점원으로 들어온 거예요.
응, 응,
갖고 착실하고 잘한 게 그걸 물 물리줬다가는 것 같아.
응, 어, 음,
하나를 갖고 그 사장이 돼갖고 제일 잘 살아. 근데 제일 잘 사는데
음,
음,
진짜 우리가 몇 언제부터 있나 우리 삼회거든 그가 거기 수원국민학교 삼회.
어, 음,
근데 얼마나 간 저 거신 저 가난하게 살았는지 그렇게 했는데 갖고 나와서 그렇게 이제 괜찮게 사는데 육십 대가 그때 환갑 때만 지내고 죽어도 괜찮겠다고
음,
음.
피를 걸르는 거예요. 당이 있어갖고 그 당이 와갖고 당이 있어갖고 그 응 응 응 응 갖고 피를 걸러.
신장, 신장이 망가져가지고, 어.
그래서 환갑 때만 환갑 때까지만 살아도 좋겠다고 그래요.
어, 음,
그더니 이제 환갑이 지났어. 그래서 내가 이제 이제 칠순 때까지 살아야겠네. 내가 그래서 그때 칠순도 지났어.
어,
나하고 동갑이거든.
어,
음,
칠순 때까지 살. 근데 그 피곤한 사람이 얼굴이 시커멓더만.
음.
그렇지.
그죠.
응,
맨날 피곤하고.
응, 응.
일주일에 두 번씩 하니까. 두 번씩.
갖고 피 걸르는 날 걸리면 우리가 유월 현충일 날 꼭 해요.
응,
동창회를. 올해도 있어. 근데 피 걸르는 날에 앵기면 못 와, 가가.
어, 그렇지.
응. 가고.
그러면, 아, 이제 피 걸르시면서 그렇게 오래 사신 거야, 그러면?
어, 그렇게 오래 살았어, 지금.
아이고,
와, 대단하시네.
그게 오십 대에 그렇게 했는데, 환갑 때까지만 살아도 좋겠다고 했는데,
음,
음,
지금은 이제 칠십네 살이잖여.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그때 언 그때 언젠가 한번 저 순창 거기를 갔었나?
나도 하려고.
박람회 하는데 거기 갔을 거예요. 순창 그래갖고 거기서 끄는 거예요. 이제 칠순 칠순 지났던 게 이제 이제 팔십 팔십 단 제약은 내가 웃어도 막 그 그 그, 가 얘기를 잘해요. 또 그 장사 장사꾼이란가 얘기를 엄청 잘해요.
아,
결국은 그러니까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응?
환갑 갈 때까지만 살면 되겠네요.
어,
그러면 환갑 넘어가고 칠순 때까지 살면 되는데 칠순 넘어가고 팔순 잔치 해야겠네.
응. 팔십 단 해야겠네.
그럼 팔순 넘어가시겠네 그분도.
어, 그러고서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말만 하면서 살아야 한다니까. 그러면 이제 좋게 돼. 다, 다 좋게 돼, 다.
응, 응. 그래.
응.
너는
아, 나는 좋게 될 거요. 지금도 좋잖아. 뭐 어때?
응, 그래요.
응.
그게 또 기, 거시가 그 수인 엄마가 그래요.
아, 뭐.
서희 중에 뭐 누가 제일 걱정이 되냐 나보고 형제간들 서희 중에 걱정이 누가 제일 되냐 그래서 누가 제일 걱정이 돼.
음, 음,
그래서 길수는 어리서부터 지 악바리를 한 게 앞가리를 한 게 뭐 걱정이 없어.
음,
돈이 있으면 써고 없으면 안 써. 가는 내 내 성질하고 똑같아.
음,
내 그래서 없으면 안 쓰고 있으면 써고.
음.
근데 현수는 그것이 아니야. 지가 하고 싶은 게 하나 그 쓰레기 없는 걸 사. 내가 볼 때.
현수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거 현수한테는.
어? 아, 현수한테 필요한 것도 그 카메라 같은 거 그 필요가 없어.
현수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 뭐더기 사냐고 그런 거. 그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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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가 그래. 그 어머니 <laughs> 맞아요. 필요 없는 것도 자, 사고 싶으면 사지 말라고 뭐 언젠가는 산대야. 언젠가는 하나 산대야.
아유, 잘 먹었네.
그게 내 그, 그, 너가 제 걱정이야. 현수가 그렇게 그 쓰잘데없는 거 돈 좀 있으면 쓰잘데없는 거 산 게.
아유, 뭐.
막내라 그런가?
지금 빚 있으면 빚이 있으면
제 걱정.
음.
십 원을 쪼개서 써야 하는 거예요. 먹고 싶은 거 나 그렇게 살았다? 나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내가 그래서 진짜 맹태 한 마리 사갖고 설셀 때 진짜 소원은 진짜 키어.
그래요. 그 시절은 뭐 벌써 지났어. 그때 먹은 명태는 벌써 똥 돼가지고 걸음 걸음에도 쓸 데가 없네 이제.
그게 근데 그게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내가 아픈 게 이?
아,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잖아요.
그래, 언니. 이 정도면 엄, 아, 어머니 진짜 잘 되신 그 수술이 거기서도 했는데도 이렇게 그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요. 근데 근데 다, 다 그게 운이 있으면 잘 되고, 이?
예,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럼 그것도 다 사람 운이야.
응.
응, 응.
그래요.
어머님 이제 죽을 고비를 넘기셔가지고 아, 오래 <laughs> 사실 거예요.
몇 번을 넘겨가지고. 음.
오래 사는 거 있는데 건강하고 내가 밥 해먹을 정도로, 이?
그래요. 지금 뭐 밥도 하실 수 있고 빨래도 넣을 수 있고.
수남이 진짜 올해 내가 수술 갖고 수남이가 덕봤어.
음. 아, 그렇구나.
그 내가 다 빨래 다 해주고 다 해서 갖다 걸어서 놓고 다 해주고 내가 그게
음, 음,
근데 어,
네가 좋게 편했지 그랬더니 예.
음, 그전에는 수남이가 했는데 음,
작년 자는 작년에는 내가 나 힘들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그래요. 너 작년에 힘들었어. 내가 그도 그도 내가 밥이랑은 다 했지.
음. 그러니까 예.
그도 작년에 지가 이제 빨래 같은 거 지가 다 하고.
고생하셨어. 이제 수남이 뭐 이제 전라북도에 있든지 아니면 전주에는 안 있을 것 같아.
왜?
전남으로 가든지 아니면 군산으로 가든지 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민정이 보낼 텐게. 민, 민정이는 민, 아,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민정이도 모르지 어디로 갈란가.
어쨌든
어쨌든 지금은 어머님이 좋아지셔서
음.
응, 응,
좋아지시고 수남이가 또 호주로 가고 하니까 다행이지. 이 작년
어, 그래.
그러니까 안 가, 못 가지.
같았으면 못 가죠.
그래, 맞아.
응, 응,
수남이가 지가 알아서 안 간다고 그러지.
어, 그러지.
응. 지금도 막 걱정을 하더라고.
음.
어.
어, 어머, 할머니.
뭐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거 뭐
그래서
음.
이런 거 이제 지가 해야 한디 다 버렸어?
내가 다 버렸어, 지금 올해는.
올해는?
어, 내가 진짜. 근데 내가 저, 저 거시 갔다 온 게 음식물을 썩어갖고 있어. 한 번도 안 버려갖고. 한 번도 안 버려갖고.
뭐 할머니 오신다고 막 그러더만 안 했는 게 왜?
하고 다 써갖고 있어. 그래서 그 내가 소고기국 끓여놓고 갔거든.
음.
미역국고 먹으라고. 그때 그것도 안 먹어갖고 써갖고 있고.
아들내미.
그래요. 이제 또 먹으니까 또 잠이 오네.
자, 간수. 시원.